여러분 안녕하세요. 채연입니다. 오늘은 제가 요즘 날씨 너무 덥잖아요. 그래서 이런 날씨에 맞게 제 추구미도 함께 바뀌었는데요. 오늘은 그래서 제 추구미에 맞는 그런 메이크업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Go go! 먼저 스킨케어 해주기 전에 렌즈부터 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진짜 제 인생 렌즈 탑쓰리인 이오티디 그레이를 껴주겠습니다. 이 렌즈 나오고 나서 거의 이것만 끼는 것 같아요. 이렇게 껴줬는데 너무 예쁘죠, 여러분들? 저는 되게 빅직경을 좋아해서 이오티디 완전 딱인 것 같아요. 반대편도 껴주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렌즈를 다 껴주었고요. 이제 스킨케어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토너 패드부터 해줄 건데 토너 패드는 이거 메디큐브 엑소좀 시카 카밍 패드를 사용해주도록 할게요. 집게로 집어서 볼 한쪽이랑 이마 마지막으로 해줍니다. 좀 붙여줬으면 이제 떼서 반대편 거즈면으로 얼굴을 가볍게 훑어줄게요. 이렇게 해주고 흡수시켜주겠습니다. 이렇게 흡수를 다 시켜주었고 이제 세럼을 발라줄게요. 세럼은 제가 진짜 맨날 맨날 쓰는 밸런스풀 시카 컨트롤 세럼 발라줄게요. 이건 제가 사실 제가 산 건 아니고 전에 광고했었던 제품인데 너무 좋아서 제 피부랑도 너무 잘 맞는 거예요. 그래서 트러블도 진짜 많이 들어갔거든요. 이게 저는 진짜 반 정도 차지했다고 봅니다. 피부가 진짜 몇 전보다 엄청 좋아졌잖아요. 좋아진 루틴 궁금해하실 분들 많이 계실 것 같은데 우선 이소티논 약을 복용했습니다. 그리고 더 자세한 건 제 인스타 여기로 들어가시면 제가 하이라이트에 어떤 제품을 썼는지 다 써놨거든요. 그래서 그거 참고하시고 사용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스킨케어를 다 했으면 이제 선베이스를 발라줄 겁니다. 요거 일, 세잔느 건데 일본어로 써있어서 여기다가 적어두도록 할게요. 아, 먼저 이거 쓰기 전에 이렇게 흔들어서 쓰라고 했어요. 이렇게 열심히 흔들어서 얼굴에 도포를 해줍니다. 어, 근데 이렇게 많이 바르는 게 맞나? 사실 잘 모르겠거든요. 이렇게 손으로 가볍게 펴 발라줄게요, 우선. 사실 이렇게 손으로 발라도 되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이렇게 대충 손으로 해주고 퍼프로 이제 발라줍니다. 이런 식으로 발라주세요. 그 다음에 립 마스크를 올려놔줄게요. 라네즈 립 슬리핑 마스크 이엑스 베리.
입에 도톰하게 올려줍니다. 그리고 이제 드디어 쿠션을 발라주도록 할게요. 쿠션은 에이프릴 스킨 히어로 쿠션 발라줄 겁니다. 이거는 근데 제가 작년부터 꾸준히 잘 썼던 제품이라 뭐 다들 말 안 하셔도 엥? 아실 것 같은 제품이에요. 당황스럽네요. 뽑-, 뽑아줬어요. 이렇게 모공을 쓸어서 채워주세요. 골고루 발라줍니다. 양을 조금 많이 <laughs> 발랐는데 이마까지 열심히 해줄게요. 이렇게 쿠션을 다 발라주었는데요. 다 했으면 이제 컨실러를 해줘야겠죠? 먼저 이거 더샘 컨실러 브라이트너로 다크서클, 코, 미간, 팔자주름, 그리고 입꼬리 부분 이렇게 해주고 나서 이것도 제가 너무 자, 잘 쓰고 있는 메디큐브 컨실러로 이런 잡티들을 커버해줄게요. 이렇게 콕콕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이거 브라이트너는 빨리 픽싱이 돼서 지금 당장 해주도록 할게요. 하면은 완전 여기 밝아졌죠? 제가 근데 너무 롱폼이 오랜만이라서 하, 약간 적응이 안 되는 것 같아요. 무슨 말을 해야 될지도 잘 모르겠네요. 오늘은 그냥 설명 위주로 하겠습니다, 영상. 여러분들 근데 진짜 이거 브라이트너는 꼭 사세요. 있으면 너무 좋아요. 이거 메디큐브 컨실러 발라놨던 것도 이제 발라줄게요. 맞아. 그리고 이제 오드타입 포터차블 워터블러시 칠팔칠 작약 색상을 손등에 좀 짜주고 블러셔를 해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손등에 굴려서 넓게 넓게 해주신 다음에 아까 사용했던 퍼프 반대면으로 좀 찍어서 손등에 몇 번 덜어주고 턱부터 블러셔를 발라줄게요. 여기 콧등도 잘 발라주겠습니다. 이 퍼프는 다이소 퍼프인데 그 이십사 개입으로 돼 있고 봉투에 물 적시면 커지는 퍼프 뭐 이렇게 적혀져 있어요. 그거 사용하시면 됩니다. 가로로 해서 여기 눈 밑까지 발라주세요. 저는 좀 대각선으로 해줄게요.
근데 지금 살짝 과하잖아요. 괜찮습니다. 이제 과한 거를 좀 다시 눌러줄 거예요. 아까 쿠션 발랐을 때 썼던 퍼프로 이런 부분만 다시 터치를 해줄게요. 눈은 살살살 하면서 눈주름에 끼인 쿠션을 다시 수정해주고 이렇게 해줍니다. 그리고 눈을 지금 뜨면 안 돼요. 그럼 다시 주름이 끼기 때문에 이대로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사용할 팔레트는 이거 클리오 프로 아이 팔레트예요. 삼 호 뮤트 라이브러리 사용해줄게요. 제일 밝은 색상 묻혀서 털어주고 눈두덩이에 그리고 애교살에 베이스 깔아줄게요. 애교살도 발라줍니다. 그러고 나서 요거 두 가지를 섞어주세요. 그 다음에 앞부분, 뒷부분 해서 발라줍니다. 그리고 여기서 요 색깔을 묻혀서 삼각존에 발라줄게요. 그리고 이제 애교살을 그려줄 건데 애교살은 이 H 브랜드의 브러쉬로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색상 묻혀서 그려줄게요. 웃어서 앞으로 당겨줍니다. 그리고 뒤는 넓게 빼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면 애교살 라인은 다 땄고요. 이제 여기서 이 색깔 묻혀서 털어주고 애교살을 블렌딩 해줄게요. 음, 이렇게 애교살은 끝났습니다. 그리고 빼먹을 수 없는 뒤트임을 해줄 건데 이거 두 가지 색상 섞어서 털어주시고요. 이렇게 뒤트임을 좀 해주시고 이런 브러쉬로 제일 진한 붉은색을 묻혀서 뒤트임 라인을 한 번 더 따줍니다. 확실하게. 그리고 요거 두 가지 섞어서 털어주시고 아이라인을 빼줄게요. 라인이 살짝 지저분한데 이거는 좀 이따가 컨실러 펜슬로 정리를 해주겠습니다. 이렇게 해주었고 이제 컨실러 펜슬로 아이라인이랑 여기 애교살 라인 정리를 좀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점도 찍어줄게요. 그 다음에 여기 제 점 있는 곳에도 점을 똑같이 찍어주겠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또 제 인생템인 투쿨포스쿨 시어누드로 애교살을 밝혀줄게요. 그리고 빠뜨린 게 있는데 얼그레이 라떼 색상으로 앞트임을 해주겠습니다. 이런 식으로만 연하게 앞트임을 해줄게요. 그리고 쌍꺼풀 라인 길이도 연장해줄게요. 이런 식으로 하면 아이 메이크업은 이제 속눈썹 빼고 다 끝입니다. 이제 파우더를 하고 쉐딩을 좀 해주도록 할게요. 파우더는 역시나 어바웃 사용해줄 건데 이거 조금 남은 게 너무 아까워서 써주도록 할게요. 눈에도 해줄게요, 이제. 이마도 살짝씩 해줄게요. 특히 눈썹 잘 해줄게요. 눈썹 그려야 되니까. 쉐딩은 역시나 주디돌 팔레트 이용해줄게요. 그리고 테무에서 이렇게 두 개 세트로 파는 브러쉬로 코쉐딩 해주겠습니다. 연한 색 먼저 묻혀서 눈 바로 위쪽에 이 음영을 주고 빼줍니다. 이렇게 C자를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나서 진한 색 묻혀가지고 코 밑에 V를 먼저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코 여기까지 끊어줍니다. 이렇게 하면 벌써 막 되고 있는 것 같죠, 코 쉐딩이. 코끝을 이렇게 잡아주고 나서 여기가 핵심 포인트인데 여기 부분에서 안으로 쑥 들어가주세요. 코 중간 한번 끊어주시면 이렇게 코 쉐딩이 되는데 여기서 무광 하이라이터도 해줄게요. 묻혀서 무광 하이라이터 코끝을 먼저 밝혀줄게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밝혀줍니다. 여기 부분에 묻혀서 눈을 감고 굴려주세요. 여기 옆부분 좀만 터치해주겠습니다. 이대로 두겠습니다. 이제 하이라이트 해줄 건데 이거는 그 쿠션 샀을 때 증정용으로 들어있던 거거든요. 네이밍 소프티 멜로우 하이라이터 진입니다. 이렇게 해서 슥슥슥슥슥슥 콧대도 슥슥슥슥 광대도 슥슥슥슥. 너무 이쁜 광이에요, 진심. 하이라이터 없으면 못 살고 이런 사람이 아닌데 이건 요즘 제가 맨날 사용할 정도로 너무너무 이쁜 하이라이터입니다. 턱에도 설설설설 해줄게요. 속눈썹을 붙여줄게요. 이거 제가 몇 주 전에 산 거거든요? 너무 좋은 거예요. 먼저 키스미 뷰러로 찝어줄게요, 속눈썹을. 이렇게 다 해줬는데 언더는 그냥 뷰러만 해줄 거예요.
그리고 이제 속눈썹을 붙여줄게요. 떼서 이런 식으로 붙여줍니다. 이렇게 속눈썹을 다 붙였는데 너무 예쁘죠, 여러분? 테무 속눈썹이 아닌 것 같지 않나요? 이건 제가 설명란에다가 링크를 걸어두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저는 블러셔를 한 번 더 해줄 건데요. 이거 릴리바이레드 러브빔 치크 이 호 청순빔 묻혀서 해주도록 할게요. 콧등도 잘 해주시고요. 볼도 예쁘게 얹어주세요. 이렇게 하면은 블러셔는 끝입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저는 쉐딩이 조금만 더 진했으면 좋겠거든요. 밑부분이. 이거 묻혀서 롬앤 조금만 더 진하게 해줄게요. 아까 했던 방식 그대로 해서 쉐딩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이런 널찍한 브러쉬를 이용해서 무광 하이라이터 묻혀준 다음에 코랑 미간 한 번 더 해주시고 눈 밑에랑 팔자주름 또 해줄게요. 올려주세요. 이제 립밤을 지우고 립을 발라줄게요. 음, 이렇게 해주시고 먼저 이런 총알 브러쉬에다가 이 색 두 가지를 섞어서 입꼬리를 좀 빼줄게요. 오버립도 이 섀도우로 해줄게요. 그리고 이거 베어그레이프 색상 이렇게 해주시면은 립도 완성이거든요. 이제 눈썹이랑 쉐딩 해주면 끝인데 저는 쉐딩 먼저 해줄게요. 이거 아임미미 아임 멀티 스틱 쉐딩 삼 호 light cool bronzer 색상으로 쉐딩을 해주겠습니다. 여러분 근데 이거 색깔 너무 예쁘죠? 지금 오늘 메이크업 완전 마음에 들어요. 퍼프로 그냥 이렇게 쉐딩을 해줄게요. 여러분 그리고 그 필리밀리에서 키티랑 또 콜라보를 해가지고 브러쉬랑 이런 것들이 다 나온다는데 알고 계신가요? 저 진짜 키티 너무 좋아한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살 예정입니다. 어차피 이거 퍼프도 다 썼고 그래서. 근데 이번엔 심지어 악마랑 천사 키티요. 이거 지금 무슨 품절 대란 일어나라고 하는 기회가 아닌지 싶습니다. 여기 부분을 전 진짜 많이 깎아주거든요. 여기.
그래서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해줄게요. 이렇게 해주시면은 쉐딩은 끝입니다. 눈썹 그려줄 건데 눈썹은 이거 이니스프리 아이브로우 사 호 새벽 이슬 애쉬 브라운 색상으로 그려줄게요. 먼저 밑선을 이렇게 따주세요. 끝부분은 살짝만 내려가게 해주시고 여기 중간부터 불싹싹 해주시고 산부터 꼬리까지 쭉 앞으로 쭉 이어주세요. 그리고 안에 채워주시고 스크류 브러쉬로 빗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오늘 화장은 끝이 났고요. 저는 이제 머리랑 옷을 갈아입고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이렇게 제가 옷이랑 머리를 하고 왔는데 어떤가요, 여러분들? 저는 오늘 화장 너무 마음에 들고요. 진짜 하, 셀카 한 백 장 넘게 찍어야겠어요. 오늘도 이렇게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그럼 다음에 더 이쁜 메이크업을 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